이번 시간은 LED 세 개를 가지고 신호등을 만드는 프로젝트입니다. 엘이디와 우리가 사용할 breadboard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엘이디는 여기 왼쪽에 있는 신호용 LED, 여기 조명용 LED, 그리고 데코레이션 LED 등 다양한 종류의 엘이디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엘이디는 Light Emitting Diode의 약자입니다. 빛을 방출하는 다이오드, 다이오드는 두 개란 뜻입니다. 여기 엘이디를 보면 리드가 두 개가 있는데 한쪽이 약간 깁니다. 긴 쪽이 플러스이고 짧은 쪽이 마이너스입니다. 엘이디는 반도체 제품이기 때문에 극성을 맞게 연결해야 빛을 방출시킬 수가 있습니다. 즉, 극성이 맞게 연결되면 전자의 흐름이 자유로워서 빛을 방출합니다. 그러나 LED 극성이 반대로 연결되어 있을 때는 전자가 흐를 수 없어서 빛을 방출할 수 없게 됩니다. 여기 오 볼트 배터리와 엘이디가 있습니다. 이 엘이디를 켜려면 저항이 있어야 됩니다. 이유는 엘이디는 전류가 흐르지 않을 때는 저항이 굉장히 큽니다. 그러나 일단 전류가 흐르면 저항이 거의 없게 되어서 이 배터리에 있는 전력을 순식간에 빨아들여서 엘이디가 고장나게 됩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전력을 컨트롤 해줘야 됩니다. 엘이디에 들어가는 전력을 컨트롤하기 위해서 저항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사용하는 엘이디의 규격은 이 볼트 이십 밀리암페어로 제작된 것입니다. 저항값은 옴의 법칙을 이용해서 전압은 전류 곱하기 저항입니다. 그러면 저항값은 삼 볼트의 전압을 저항해서 처리해 줘야 되기 때문에 그때 흐르는 이십 밀리암페어로 나눠주면 백오십 옴이 나옵니다. 즉 백오십 옴 또는 그 이상의 저항을 연결해주면 안전하게 엘이디를 켤 수가 있습니다. 게오르그 옴이라는 과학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도체에 전압과 전류를 그래프로 그려봤습니다. 그랬더니 이렇게 직선의 특성을 가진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수식으로 보면 전압은 전류값에 비례한다. 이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전압은 저항 곱하기 전류로 나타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저항값이라는 것이 여기 기울기 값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수학에서 배웠던 y equal ax일 때 a가 기울기 값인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전자회로를 테스트할 때 사용하는 breadboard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여기 수평으로 홀들이 있습니다. 이 홀들은 내부적으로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느 홀에 연결하든 같은 라인에 연결되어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밑에 있는 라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여기 맨 밑에 있는 홀들도 마찬가지로 수평으로 이렇게 내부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기 가운데 있는 이 홀들, 다섯 개씩 이렇게 되어 있는 홀들은 이번에는 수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수직으로 내부로. 그래서 모든 가운데 있는 홀들은 이렇게 수직으로 되어 있고 여기에 있는 홀들은 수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것만 이해하시면 앞으로 breadboard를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프로젝트는 팔 번 핀에 엘이디를 연결해서 영 점 이 초 간격으로 켜고 끄고 하는 블링크를 시키는 회로와 코딩입니다. 필요한 준비물은 아두이노 보드 하나, LED 한 개, 이백이십 옴 저항 한 개, breadboard 한 개, 그리고 점퍼 케이블이 되겠습니다. 엘이디는 리드 길이로 밖에서는 플러스 마이너스를 쉽게 구분할 수 있지만 breadboard에 끼워 넣으면 어느 쪽이 플러스인지 마이너스인지 구별하기가 힘듭니다. 그래서 아래 그림과 같이 플러스 쪽을 약간 이렇게 꺾어 놓으면 breadboard에 꽂아 넣었을 때 쉽게 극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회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에 LED 플러스가 연결되어 있고 LED 마이너스 극에 저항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저항의 다른 쪽 끝은 이렇게 그라운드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코딩을 보면 팔 번 핀을 출력, 아웃풋으로 했고 루프에서 팔 번을 high, 즉 켜고 이백 밀리초 유지, 끄고 이백 밀리초 유지, 그리고 이것을 반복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코딩을 업로드해서 하드웨어가 작동되는 것을 관찰하도록 하겠습니다. 툴에 가서 보드에 가서 우노 보드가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고 다시 툴에서 포트에 가서 아두이노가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합니다. 그리고 이제 업로드 시키면 업로드가 완료되었습니다. 이제 하드웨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프로젝트는 LED 세 개를 가지고 신호등을 만드는 것인데 한 개 엘이디가 켜지는 시간은 이백 밀리초로 매우 빠르게 하겠습니다. 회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 번 라인에 빨간 엘이디가 연결되어 있고 십 번에 노란 LED, 십일 번에 파란 엘이디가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공통적으로 모든 저항의 다른 쪽은 저항에 연결되어 있습니다. 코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셋업에서 구, 십, 십일 출력으로 했고요. 루프에서 구 번 켜고 이백 밀리초 후에 끄고 십 번, 십일 번 이런 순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십일 번 라인에 가면 다시 루프가 반복되는 것입니다. 코딩을 업로드해서 직접 작동하는 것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툴에 가서 보드가 여기 연결됐고 포트가 이렇게 잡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업로드하고 업로드가 완료되어서 이제 하드웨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이디가 순차적으로 이백 밀리초에 한 번씩 켜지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코딩을 좀 다르게 작성해 보았습니다. 여기 삼 번 라인에 있는 int i equal zero, int는 integer의 약자입니다. 즉 정수, i를 정수로 사용하겠다. 정수는 일, 이, 삼, 사, 오와 같이 소수점이 없는 숫자입니다. 백, 이백, 삼백 이런 게 다 정수입니다. 그래서 육 번 라인에서 보면 for i equal 구, i는 구에서부터 i는 십일 번까지 올라가는데 여기 i plus plus는 i equal i plus 일과 같습니다. 즉 매번 i가 하나씩 증가하죠. 그래서 팔 번 라인에 의해서 핀은 구 번 핀, 십 번 핀, 십일 번 핀 모두가 출력 핀으로 setup되는 것입니다. 여기 void loop에서 마찬가지로 i는 구 번에서부터 십일 번까지 이렇게 엘이디를 켜고 끄고 했습니다. 지금 int i는 void setup보다도 앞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변수를 정의하는 것을 전역 변수, 영어로는 global variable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전역 변수로 정의를 하면 setup에서든지 루프에서든지 어디에서나 불러서 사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제 코딩을 업로드해서 직접 작동하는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툴에 가서 보드와 포트가 선택되어 있는 걸 확인하고 업로드합니다. 자, 업로드가 완료되어서 코딩이 작동하는 것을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프로젝트에서는 보행자 버튼이 없습니다. 다음번에는 보행자가 버튼을 눌렀을 때 차량 신호등은 빨간색이 되고 보행 신호등은 파란색이 되는 프로젝트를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